안녕하세요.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 지금 현재 4월 8일 금요일 오후 2시 40분을 이제 좀 지나고 있고요. 이틀 동안 진행하였던 그 초보자분들이나 구독자분, 그리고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하고 또 가지는 티타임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그 영상은요, 블로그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그 영상을 우선 기본으로 지금 띄워놨고요. 그리고 뭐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어제 하루 동안 대략적으로 총 보유자산이 70만원 정도가 회복이 된 걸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코라가 그 블로그를 시작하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하면서 대략적으로 한 50여일 정도를 하루도 못 쉬고 조금 싱봇 프로그램을 돌리다 보니까 컨디션에 좀 난조가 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모두들 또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하락한 종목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어떻게 대처는 좀 잘하셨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뭐 보유자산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해 드렸던 보유자산으로 하락 시에 물타기를 했으면은 큰 그 하락은 없으시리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코라가 지금 하루 동안에 대략 한 70만원 정도의 금액이 회복된 것 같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조금 복구는 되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오늘은 그 얘기할 건요, 무엇을 할 것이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수익을 창출하시려고 하는 게 목표일 것이고요. 그리고 뭐 두 번째로 안정적인 부업이나 아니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생활비, 그리고 추가로 뭐 저축할 수 있는 돈까지 마련한다면은 이보다 좋은 게 없겠죠. 그리고 코인이 없어지지 않는 한 코인 투자 방법을 안다면 뭐 시간이 더 지나면서 뭐 노후부장할 수 있는 그 업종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보시면 53일 동안 진행한 이 영상입니다. 그런데 시작 보유자금은 1,000만 원이고요. 현재 그 매도 이익률은 대략적으로 35%, 금액으로는 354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평가손익이 마이너스 100만 원이 됐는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수익률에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100만 원이 마이너스 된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수익률은 250만 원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100만 원이 빠졌다는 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제가 초창기 블로그 작업을 할 때 금액별 포트폴리오 그리고 그 한 달의 평균 수익률을 몇 프로 정도 기대를 하시는지 간단하게 싱봇 바닥에서 설문조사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초반에는 대부분 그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10%에서 한 20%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직접 코인을 하시면은 종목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떤 종목은 하루에 50%고 상승을 하고 또 어떤 종목은 20% 하락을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고 어느 순간부터 기준이 서지를 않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거만 안 오른다. 그리고 내 거만 안 오르면은 또 다른 거를 탈기 위해서 손절을 하거나 기다림을 안 가지고 코인 거래를 하시는 경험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싱봇 운영을 어떻게 하면서 수익을 발생할 것이냐. 제가 이번 시리즈를 찍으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첫째, 우선 보유 현금 부분을 매번 강조를 했고요. 모든 코인은 상승과 하락과 횡보를 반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위험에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은 상승장에서는 큰 수익이 발생하시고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싱봇 운영을 지금 테스트를 하시면서 경험을 쌓는 부분도 계시고 현재 구독을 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운영 방법을 스스로 기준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최초 매수 금액을 얼마부터 시작하실 건지, 종목을 몇 종목을 할 것이며, 그리고 매도율을 몇 프로 하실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자신한테 맞는 기준을 설정해서 투자를 하신다면은, 글쎄요, 대부분의 싱봇을 이용하시는 구독자분이나 테스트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적어도 수익은 내고 있지 않으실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지금 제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그만 사업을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도 있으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회사에는 사규가 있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신다면은 사업하시는데 가장 기본적인 운영 방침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현재 싱봇 운영도 직접 사업을 하신다, 그런 원칙을 가지시고 접근을 하시면은 안정적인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뉴스나 아니면은 세력방이나 아니면 텔레그램 그런 곳에 치우치지 않으시고요. 직접 싱봇을 운영하시면서 코인 운영에 대한 노하우와 실력이 같이 늘으셔야지만 코인 투자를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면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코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종목에 따라서 휘둘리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자금 운영 관리만 잘해도, 그리고 크게 욕심만 안 부리신다면은 자동적으로 운영이 되는 게 싱봇이기 때문에 그냥 안정적으로 하루에 1% 수익을 내겠다 하면은 한 달만 지나도 30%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게 시작 보유자금 1,000만 원인데요. 1,000만 원을 투자해서 요즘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싱봇으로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신다면은 크게 욕심만 부리시지 않는다면은 한 달에 20에서 30%는 수익이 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부업이나 전업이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재차 말씀드린다면은 자신만의 운영 방식을 찾으시는 거를 우선적으로 제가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싱봇은 여러분들의 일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타고 다니시는 자동차도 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시면서 여기 가고 싶은 데를 가시면서 또 기름도 넣어줘야 되고요. 세차도 해줘야 되고, 그런 개념으로 싱봇을 운영을 하신다면은 크게 무리 없이 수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절대 외부 효과나 누구한테 흔들리지 않으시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드실 거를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또 오후라서 편안하게 이러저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성투하시고, 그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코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계시거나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우선 싱봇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신 다음에 코인 시장에 발을 들이셔도 될 것 같다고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지금 컨디션이 좀 난조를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